안녕하십니까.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뭐 의학 공부가 아닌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어, 닥터덕의 러브하우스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예, 새로 짓는 아파트들이 요즘에는 모든 게 다 전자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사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어, 저도 처음 가니까 되게 어색하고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이용하면 좋은지를 한 번은 다 예, 말씀드리고, 이용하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좀 편하실 것 같아서, 처음에 오면은 이게 뭐지 뭐지 뭐 찾는데도 오래 걸리실 것 같고요. 어, 숙소를 이용하신 분들이 병원의 환자분들이다 보니까 뭐 중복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들과 같이 숙소를 묵을 수도 있으실 건데, 에, 내가 이용하고 나면은 홈메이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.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어, 전체적인 관리를 해 주실 분을 저희들이 구해서 숙소 관리를 운영할까 하는데, 어, 그분들이 이제 한다고 하시더라도 개인이 좀 관리를 하면 좋을 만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침구 관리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예, 제가 한번 설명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고, 뭐 아주 기본적인 개념은 어, 여기는 숙소가 무료 숙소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는 거 대신에 내가 이용한 다음에 그 다음 사람이 이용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나오시는 게 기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딱 누군가 딱 들어갔는데 썼던 사람이 이불이 그대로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딱 갔는데 깨끗한 이불이 딱 놓여져 있고 시트도 깨끗하게 딱 돼 있으면은 기분 좋게 묵으실 수 있으니까, 다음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구하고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구체적으로 가셔서 어, 각각의 기능들을 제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아직 아파트 전체가 다 입주가 안, 안 된 상태라서 가끔씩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데 들어가시면 되고, 비밀번호는 따로 이제 사용하실 때 네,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예, 이게 지금 켜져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전원, 예, 저 불이 꺼져야지 이제 안에서 불을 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예, 들어오시면은 네, 불이 들어오죠. 앞에 그 시작할 때 꺼지지 않으면은 불이 안 켜지거든요. 어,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오시면은 예, 기본적인 세면대하고 다 있고요. 음, 입구 쪽에 들어오자마자 있는 예, 이 룸이 예, 세 번째 방인 사랑방입니다. 침구류는 다 지금 세팅이 된 상태고, 사용하신 분들은 여기 설명서 보시고 안에 깨끗하게 세정돼 있는 침구류들이 세팅이 돼 있고요. 사용하시고 나서 새로운 세팅할 때 요거 가지고서 하시면 됩니다. 네. 네, 두 번째 방은 소망방입니다. 예, 일 인실이고요. 일 인용 베드에 예, 간단하게 앉아서 예, 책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꾸며놨고요. 그리고 방수 커버 베개, 방수 커버, 베개 속 커버나 이런 것들은 예, 예, 여기 다 있네요. 음, 거실은 지금 아무것도 아직은 세팅이 없는데 나중에 예, 소파하고 이렇게 들어오긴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바깥쪽이 강이 흐르고 있고요. 그리고 저 멀리 날씨가 좋을 때는 바다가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, 여기가 안방인 예, 미등방입니다. 침실 첫 번째고요. 여기도 이 인용 베드가 있고, 예, 안쪽에는 짐을 놓을 수 있는 기본적인 예, 공간이 있고요. 여기 다 침구류 세팅되어 있고요. 여기는 욕실은 없고, 어, 샤워 부스가 있는, 예, 그리고 세정액은 똑같이 될 수 있으면 첨가제 없는 것들로 저희들이 세팅을 해놨습니다. 여기서도 안방에서도 보는 view가 공단 view죠. 포항에 오면 어쩔 수 없는. 그리고 저 멀리는 바다도 볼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는 거실인데, 아, 여기는 뭐 그냥 간단하게 드실 물만 제가 넣어놨습니다. 얼음 필요하시면 네, 얼음도 드시면 되고, 네, 취사는 못하게 저희들이 좀 했고요. 관리가 어려울 것 같아서. 여기는 커피 세트 해놨는데 비는 오래 둘 수가 없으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갖고 와서 직접 내려 드시라고, 예, 모든 도구는 준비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일반 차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차를 드시면 되고요. 네, 요 위에는 네, 티 보관 통이 따로 있습니다. 원하는 티 종류별로 있으니까 드시면 될 것 같고, 잔도 예, 사용하시면 되고, 음식을 데펴 드시고 싶은 분들은 전자레인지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네, 필요하신 뭐 도구들, 숟가락, 젓가락, 포크 이렇게 있고요. 칼은 요 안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가위하고 과도 칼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접시, 과일 같은 거 깎아 드실 때 필요한 접시. 네, 나머지는 이제 이쪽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셨던 침구류 빠는 세탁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너무 찬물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쌓아놓은 생수 드시면 될 것 같고, 사용했던 것들은 여기에 다 버리신 다음에 한꺼번에 들고 나가서 분리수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아파트를 나오셔서 일 층에 오시면은 이렇게 나오시면은 오른쪽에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고요. 여기는 시간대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가능하십니다. 퇴실하실 때 이쪽에 오셔서 사용했던 모든 쓰레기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 다 분리수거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혹시 심심하실까봐 제가 예, 읽, 읽으실 만한 예, 구독거리 책 올려놨고요. 제 병원 환자 중에 쓰신 책도 제가 사다가 넣어놨습니다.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나마 갈 만한 식당들을 저희들이 이제 직원들 통해서 이제 수소문해서 저희들이 적어 놓은 건데, 한번 보시고서 어, 연락하신 다음에 식당 하실 때 한번 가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나머지 주의사항은 여기다 적어놨습니다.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스피커도 하나 갖다 놨으니까 음악 듣고 싶으신 분들 요거 갖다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요게 전자식 전체 제어 시스템인데요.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날씨가 딱 추워지니까 난방 들어가시면은 거실 일 번, 이 번, 삼 번 저희 순서대로 돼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해서 설정 온도 켜면은 이게 켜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현재 이십오 도, 설정 온도가 이십오 도니까 뭐 변화 없는데, 만약에 현재 온도가 뭐 이십 도다, 설정 온도를 좀 높여 놓으면 이제 보일러가 돌아가겠죠. 이렇게 뭐 원하는데 다 키시면 되고, 끌 때는 전체 끄기 하시면 되고요. 뭐 뭐든지 여기서 다 설정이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도 여기서 콜을 할 수가 있고 나갈 때도 콜이 가능합니다.
엘리베이터를 호출합니다.
네, 이렇게 되어 있죠. 그 다음에는 등을 켜고 싶을 때는 여기 보시면 전체 나오죠. 그 다음에 전등을 누르시면은 네, 불이 다 켜지죠. 이렇게. 저도 이거 이용이 좀 쉽지 않더라고요. 익숙하지가 않아서.
엘리베이터가 도착했습니다.
이거 누르면 다 꺼지고, 이렇게 하면 다 켜지고. 거실 등이 여긴가 보네요. 전체. 네. 누르니까 거실 등도 다 켜지네요. 여기서 끄기가 좀 귀찮으시면은 그냥 켜놓은 상태에서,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나가실 때, 나가실 때 여기서 요걸 하면 다 꺼집니다. 저동, 전체 소등이 다 됩니다. 나가시면서 예, 요거 누르시면은 엘리베이터가 콜이 되고요. 예, 이거 끄고 엘리베이터 호출하시고 나가시면은 바로 이제 엘리베이터가 도착돼 있겠죠. 아, 그리고 난방은 중앙 센터 그 컨트롤이 되는데, 예, 에어컨은 개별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예, 거실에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다 따로 있어요. 여기도 있고요. 그래서 에어컨은 다 여기 저희들 일부러 등 옆에다 다 붙여놨습니다. 방마다. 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고, 이제 날씨가 이제 서늘해져서 에어컨이 지금은 꼭 필요할 때는 아닌데요. 예, 다 옆에다 편리하게 붙여놨으니까 이용하시고 제자리에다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직까지는 새 집이라서 약간 bakeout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저희들이 살면서 하면 좋은데 그게 힘드니까, 예, 당분간 오신 분들이 사용하시면서 bakeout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창문도 가끔 열어서 환기도 좀 하고, 예, 새 집에서 나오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건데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
그래도 깔끔하게 사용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공간 같습니다. 지금까지 닥터덕의 러브하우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